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9년 전인 1991년 추석이었던 9월 22일 당일에 대부분의 방송사들은 특별교통 생방송을 편성하느라 바빴습니다. 물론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이런 추석이나 명절 때가 되면 교통정보를 손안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90년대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하는 명절 때가 되면 얼마나 교통량이 있는지, 정체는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는 라디오를 통해서만 운전자들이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방송이죠. 그날 TBS 방송국에서도 새벽 5시에 특별 추석 생방송을 편성을 했고요. 이날 진행을 맡은 사람은 바로 김은정 아나운서였습니다. 당시 35살의 나이에 155cm 아담한 키, 그리고 깔끔한 단발머리를 한 김은정 아나운서는 경상북도 영주 출신인데요. 유복한 의사 집안의 일남오녀 중 둘째로 태어났고 또 공부도 곧잘해서 이화여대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합니다. 그녀는 졸업과 동시에 동아방송 아나운서로 입사하게 돼요. 그러다 1979년 한 남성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몇 달 지나지 않아 이혼을 했고요. 그 이후 1984년부터 89년까지는 KBS에 근무하면서 한동안 라디오 방송 활동에만 전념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교통방송인 TBS가 개국하게 되면서 이쪽으로 이직을 했고요. 본인의 단독으로 진행을 맡게 된 안녕하십니까 TBS와 함께의 김은정입니다 라는 프로그램에 편성되면서 그야말로 이 TBS의 대표 아나운서로 자리매김하고 있었죠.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그녀가 추석 특별 생방송을 맡은 건 어쩌면 놀랄 일도 아니었겠습니다. 이게 새벽 5시에 딱 시작이 되는 생방송이었기 때문에 리허설도 해야 되고 헤어 메이크업도 받아야 되고 이런 사전 준비를 위해서 김은정 아나운서가 두세 시간 일찍 도착하는 게 일반적인 스케줄입니다. 그런데 그날 생방송을 1시간 앞둔 새벽 4시까지도 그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죠. 평소에 지각하는 스타일이 전혀 아니었어요. 그런데 현장 스태프들은 점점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집 전화는 받질 않고요. 혹시나 해서 주변 지인들에게까지 전화를 돌렸지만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다들 감을 잡지 못하는 듯 했어요. 시간이 점점 흘러서 5시가 임박했고요. 결국 관계자들은 그녀를 대체할 다른 아나운서를 급히 섭외해서 어찌저찌 생방송을 무사히 마치게 됩니다.
방송이 끝나고 보니까 아니 아무 연락도 없이 이렇게 생방송을 펑크낸 김은정 아나운서에게 스태프들이 화가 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혹시 피치 못할 어떤 문제가 발생한 게 아닌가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김은정 아나운서가 TBS에 재직하는 동안 단 한 번도 약속 시간을 어긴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스텝이 김은정 씨가 집엔 전화를 받지 않으니까 가족들에게 연락을 취해서 오늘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상황을 알렸는데 가족들이 놀래긴 했지만 그녀가 꽤 오랜 시간 동안 방송 활동을 해오고 있고 또 이로 인한 어떤 슬럼프를 겪는 게 아닌지 그렇게 지쳐버린 사람이 새벽 두세 시에 나가려고 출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냥 홀연히 떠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됐고요. 실종 신고를 하지 않은 채 김은정 씨의 연락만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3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분명 일터와 가족들이 다 걱정하고 있는 건 당연할 텐데 이걸 알면서도 전화 한 통 하지 않는다는 건 전혀 그녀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가족들이 서둘러 실종 신고를 하게 되죠. 그런데 그녀가 대중에게 이미 알려져 있는 공인이라는 점 때문에 가족은 조용히 비공개 수사를 요청합니다. 김은정 아나운서가 실종되기 전의 행적을 좀 살펴보면 전날 오후 4시 방송국에서 퇴근을 일찍 했어요. 그리고 이후 서울 창전동에 있는 집으로 귀가합니다. 하지만 저녁 9시쯤 집에서 약 50m 떨어진 고모 집에 들렸고요. 함께 저녁 식사를 하게 돼요. 고모에 따르면 그날 조카가 내일 새벽 5시부터 특별 생방송이 있다. 가서 일찍 쉬어야 한다. 라고 말한 뒤 고모 집을 나섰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녀의 흔적을 쉽사리 찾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김은정 씨 주변인들을 조사하던 중 그녀가 실종되기 전에 후배들에게 여러 비관적인 이야기를 했었다라는 진술이 확보됩니다. 사실 그해 TBS에는 대대적인 프로그램 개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은정 씨가 담당하고 있던 메인 프로그램을 해서 하차를 하게 되는 바람에 우울한 감정이 있었을 거고 이걸 동료와 후배들에게 종종 표출했었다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수면제를 구하려고 약국에 갔는데 팔지 않더라. 혹은 내가 전동차에 뛰어들고 싶다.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하는 이야기가 종종 들려왔다고 합니다. 자, 이 증언은 사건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이 김은정 씨가 스트레스로 인해 어떤 정신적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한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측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에 대해서 가족들은 강하게 부정했죠.
김은정 아나운서가 평소 이혼이라는 꼬리표, 게다가 직장과 사적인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은 건 당연하고 그 이에 우울감을 종종 보인 것도 맞지만, 그렇다고 한들 회사에서 해고가 돼서 바로 밥줄이 끊기는 그런 입지가 아닌데 어떻게 바로 자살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느냐. 게다가 해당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했다 하더라도 이미 꽤 중요한 명절 특별 생방송의 메인으로 진행을 할 정도인데 그런 사람이 자살을? 가족들은 쉽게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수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서 혹시 누군가 그녀의 유명세를 노리고 납치를 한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돈을 요구할 테고 협박 전화가 걸려와야 정상일 텐데 김은정 씨가 실종된 이후 그녀의 언니는요, 매일 아침 동생의 출근 시간대에 그 TBS 아나운서실에서 무려 수개월간 전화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허망하게도 몸값을 요구하는 협박 전화는 전혀 없었죠. 그렇다면 혹시 도피성으로 해외로 출국한 건 아닐까요? 경찰은 출입국 기록을 다 훑었지만 그녀는 분명 국내에 있는 게 확실했습니다. 그 외 전국의 수녀원, 기도원, 종교시설들을 찾아 헤맸지만 단서 나오지 않았죠. 납치의 가능성을 더 크게 두고 섬이나 유흥가도 조사했지만 헛걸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김은정 아나운서의 실종과 함께 사라진 물건이 있습니다. 실종 전날 밤에 고모 집에서 나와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죠. 그런데 다시 집 밖에 나간 사실이 있어요. 그때 시내 한 병원에 입원 중이던 친구를 보러 가기 위해서 잠시 외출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때 김은정 씨가 현금 100만 원에 달하는 그 거액의 금액을 가방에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제가 이걸 거액이라고 한 이유는 당시에 100만 원이란 건 상위권의 그 고연봉 직장인의 한 달 월급 정도가 될 정도로 꽤 큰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의 금액을 현금으로 들고 나갔다? 돈이 어디에 필요했던 걸까요? 그녀는 병문안을 가기로 했지만 정작 병원엔 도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후에 행방불명됩니다. 전날 분명 일찍 쉬어야겠다, 방송 때문에 라고 말했던 그녀가 왜 늦은 시각 병문안을 가려고 했는지, 또 그 100만 원은 무슨 용도였는지 이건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실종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김은정 씨 집안에서 의심스러운 쪽지 한 장을 발견합니다.
리, 잘 먹고 잘 살아라 라는 바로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경찰들이 김은정 씨 주변 인물들을 수색하던 중 이 리라는 인물이 누군지에 대해서 알아내기 시작했고요. 그 결과 김은정 씨와 같이 함께 연세대 군내교회를 다니던 남성이라는 게 밝혀집니다. 해당 남성은 김은정 씨와 교제 중이던 연인 관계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면 만약 둘 사이에 불화가 있었다. 그러면 실종 혹은 납치에 충분한 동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밀접한 관련성을 지울 수 없겠죠. 경찰은 그 남성의 사건 당일의 행적 그리고 채무 관계까지 샅샅이 조사합니다. 하지만 헛다리였을까요? 의미 있는 단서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죠. 김은정 아나운서의 실종 이후에 시간은 무심하게 흘렀습니다. 그러면서 한 아나운서가 실종됐다는 건 사실 큰일이잖아요. 이 방송국 내부에는 온갖 추측과 소문이 나돌았죠. 비공개로 수사를 하던 경찰 또한 이대로는 제대로 된 단서를 찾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했고, 가족을 설득해서 결국 사건은 공개 수사로 전환됩니다. 그렇게 실종된 지 두 달이 지난 1991년 11월 10일에서야 언론은 실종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요. 그녀의 얼굴이 찍힌 약 10만 장의 전단지가 전국에 배포됐죠. 그리고 2년 후인 1993년 그 당시에 유명했던 프로인 공개수배 사건 25시에서 이 사건을 다루면서 또 제보자를 기다리고 그녀를 찾았지만 결국 실종된 지 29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김은정 아나운서의 흔적은 어느 곳에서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요, 얼굴이 잘 알려진 한 유명인이 정말 마치 어딘가로 증발해버린 듯 사라진 아주 답답하고 미스테리한 미제 사건인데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마지막 날의 행적, 그리고 100만 원이라는 거금, 게다가 수년간 전단지에 TV 프로로 공개 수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신은커녕 소지품 또한 발견되지 않은, 정말 이걸 풀어볼래야 풀어볼 증거조차 별로 없는 사건이 되면서 이 수사는 종결됩니다. 김은정 씨의 가족들은 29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언젠가 딸이 돌아오기를 희망하며 기다리고 계시겠죠. 이젠 너무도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들이 더 지치기 전에 어떤 소식이라도 들려오길 바라봅니다. 그래야 남은 가족들이 그나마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